反复容慢，这个是我们讲的啰嗦。
번복 용만, 이것은 우리가 말하는 잔소리가 많다는 뜻입니다.
反复重复，这个印度人喜欢重复，不像中国人。
번복은 중복하는 것입니다. 인도 사람은 중복하길 좋아합니다. 중국 사람 같지 않습니다.
中国人喜欢简单明了，
중국인은 간단 명료한 것을 좋아합니다.
外国人欢喜重复，欢喜重复，那重复也有重复的好处啊。
외국인들은 중복하길 좋아합니다. 중복하면 중복하는 좋은 점이 있습니다.
为 什么让你加深记忆？
왜냐하면 기억을 더욱 깊게 해줍니다.
<laughs> 所以它也有它的好处
그래서 좋은 면이 있습니다.
啊。我们中国人自古以来讲求简要详言，言语文字都讲求这个原则，要简单
우리 중국인은 자고이래로 간단 명료한 것을 중요시합니다. 언어 문자도 다 이 원칙을 중요합니다. 간단해야 하고 요점적으로 정리하고 명백해야 합니다.
啊，要扼要，还要明啊，还要明了，简要详明啊，还要详细，还要明，
그러면서도 상세하고 명료해야 합니다.
就要求这四个标准
이 네 가지 표준을 요구합니다.
啊。所以
그래서 중국 서적을 많이 읽게 되면 불경 읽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这 个读中国东西 读多的时候，读佛经很难。你像大藏经这样的就像这里面提出这些艰涩成慧、反复勇慢 真很多
대장경 전체가 이 안의 형식과 비슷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간섭, 참, 침해, 번복 용만한 부분이 아주 많습니다.
啊。那么他这 个汇集本呢，就是归于简洁啊，凌乱必成正义
그런데 그의 회집본은 간결하게 귀납한 것입니다. 어지러운 것을 단정하게 고쳤습니다. 그리고 조정해서 간결하게 축소했습니다.
啊，他把它调整严肃了，地方欠缺的那个经的意思补过来，
부족한 부분은 경전에서 보충해서 원만하게 만들었습니다.
谢灵圆满。这工作不好做了， 他老人家做了10年，
이 일이 상당히 어려운 일인데 노고사님은 10년이나 하셨습니다.
不是粗心大意 把它凑成的。
거친 마음으로 대강 끼워 맞춘 것이 아닙니다.
10年了，天天在研究，天天在修订呢。
10년을 날마다 연구하고 날마다 수정했습니다.
啊，必其有 美皆 备，
반드시 좋은 것을 다 갖추고 진리를 수록하지 않음이 없습니다.
无 地不收，虽于不为之善本，不可得也。
비록 선본이라고 말하지 않고자 해도 할 수가 없습니다.
梅光羲大师
이것은 매광희 대사께서 이 회집본에 대한 평가를 하신 것입니다.
对于这个汇集本的评语，啊，他会的 太
너무나 잘 회집을 하셨습니다.
啊，确确实实是五种原译本的集大成。
확실히 5가지 원역본의 집대성입니다.
这本子多好
그러니 이 판본이 얼마나 좋은지 보십시오.
啊！那么现 在还有人对这个本子有怀疑，
현재 아직도 이 판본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무엇인가 하면 이것은 업장이고 장애가 있는 것입니다.
这是业障啊，他有障碍，他有烦恼，他有习气
그는 번뇌가 있는 것이고 그에게 습기가 있는 것입니다.
啊，不了解
하련거 노고사님의 자비와 지혜의 큰 원력을 알지 못하는 것입니다.
夏莲居老师悲智宏愿，人家到这个世界上干什么？
그분이 이 세간에 와서 무엇을 하려고 하셨을까요?
这一部经上花了10年的时间，
이 경전에 10년의 시간을 들였습니다.
就是为这桩事情来做事情
와서 시연하신 것입니다.
啊！知道这个法，
이 법과 이 경전이 훗날 9,000년이라는 이렇게 긴 시간 동안
这部经是往后9000年这么长的时间，
무수한 중생들이 이 법으로 인해서 제도를 받을 것입니다.
无数众 生因这个法门 得度，就是标准的
이것은 경전의 표준본입니다.
经文。他来为我们 做这个，
그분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多么的难，多么的稀有。
얼마나 난득하고 희유하신 분입니까?
我们知道，
우리가 알면 은혜를 알게 되고 은혜를 알아야 은혜에 보답할 수 있습니다.
那就 知恩，知恩，你才会报恩。我们用什么来报恩？
우리가 무엇으로 보답을 할 수 있을까요?
依教奉行，这一生当 中决定得生净土。
가르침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이생에 결정코 정토에 왕생하는 것입니다.
到极乐 世界就看到夏莲居 就知道恩，
극락세계 가서 하련거 거사님을 만나면 바로 그것이 은혜를 갚는 것입니다.
他就是接 引我们去。
그가 바로 우리를 접인해 가시는 분입니다.
于是先师会本问世以来，不胫而走。
그래서 하노사님의 회집본이 출간된 이래로 빠르게 전해졌습니다.
啊，这个意思就是讲传播的很快，
이것은 아주 빠르게 퍼져나갔다는 뜻인데 사실상 이렇게 간단한 일은 아닙니다.
实在也不是这么简单的事情。黄老居 士告诉
황노사님께서는 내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련거 노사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이 회집본이 장래에 해외에서 국내에까지 전해질 거라고 하셨습니다.
他说：“老 师就是夏莲居老师，跟他讲，他这个笔记本呢，将来从海外传到国内。
그 당시 사람들은 다 이해할 수 없다고 느꼈습니다.
他们 当时的人呢，都感觉到莫名其妙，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这怎么可能呢？到 以后碰到我真从海外传到
이후에 나를 만나서 정말로 해외에서 국내에까지 전해졌습니다. 우리가 시작을 먼저 해외에서 널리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我们开头先是在 海外弘扬，只有2、3本传到台
겨우 두세 권이 대만으로 전해졌습니다. 우리의 스승님이신 이병남 노사님께서 얻으셨습니다.
湾，我们的老师李炳南老居士得到了，看到前面 那么长的序文，梅光羲 写的，他老师
앞부분에 있는 아주 긴 서문을 보시고 매광희 거사님이 쓴 것인데 그의 스승님이십니다.
是非常认真的，
그래서 아주 열심히 학습을 하셨습니다.
所以在台中开讲讲这个
그래서 타이중에서 개강을 하고 이 회집본을 강설하셨습니다.
本，他有名著
그리고 미주를 쓰셨습니다.
老人家在台中起讲这个本子，我 还没学佛
노사님께서 타이중에서 이 회집본을 강설하실 때에 나는 아직 불법을 배우지 않았을 때입니다. 내가 불법을 배운 이후에 타이중에서 노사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等 到以后我学了佛了， 到台中认识他了，他把这个本子给
노사님께서는 이 회집본을 내게 주셨습니다.
我，我一看到非常欢喜
나는 보자마자 매우 환희로웠습니다. 왜냐하면 정말이지 너무나 분명하게 줄을 다 다셨기 때문입니다.
真的，因为他住得很清楚，段落够得很清楚，
단락을 아주 분명하게 해놓으셔서 내가 바로 강의를 하고 싶어졌습니다.
他就告诉我，
그러나 노사님께서는 아직 시절 인연이 성숙되지 않았다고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时 节因缘呢没成 熟啊。